제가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살아생사신 하나님, 아버지의 은혜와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오늘 하루 성삼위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승리의 날 되도록 함께 하시고 축복하여 주옵소서. 우리 걸음 속에 모든 불신앙과 재앙과 저주가 완전히 무너지는 회복과 승리가 있도록 함께 하시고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십오 장 십육 절입니다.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는 너희로 가서 열매를 맺게 하고 또 너희가 열매가 항상 있게 하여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함이라. 아멘. 예수님의 전도 계획, 재생산이란 제목으로 말씀 주셨는데요. 재생산이 무엇입니까? 나를 살린 복음이 나와 관계된 또 다른 사람을 살리는 생명으로 말미암아 생명운동이 지속되는 것을 말하는 것이죠. 예수 생명이 나를 통해 증거되고 전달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에 재생산되는 축복을 누려야 됩니다. 재생산의 핵심은 뭡니까? 병든 자들이죠. 현장에 많은 사람들이 질병 때문에 고통당해요. 암과 또 이게 육신의 질병뿐 아니라 마음과 생각의 병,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인 문제를 가지고 고통당하고 있습니다. 세상의 방법으로 해결할 수 없죠. 그래서 우리는 이런 현장에 병든 사람들을 치유하기 위해서 다섯 가지를 개인화시켜줘야 돼요. 첫 번째는 무엇입니까? 의사의 말. 병원에서 가장 과학적이고 의학적으로 판단하고, 그리고 좋은 음식이 아니라 나에게 맞는 음식, 좋은 운동이 아니라 나에게 맞는 운동, 그리고 깊은 호흡과 기도를 통해서 이 다섯 가지가 개인화될 때 우리 속에 있는 모든 질병과 우리의 생각을 사로잡고 있는 모든 불신앙이 무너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삼위 하나님이 오늘의 내 하루와 내 인생의 주인 되셔서 모든 질병과 불신앙은 완전히 떠나가고 하나님의 치유의 능력을 통해서 우리가 회복되고 증인의 길을 걸어가기 원하시는 것입니다. 특히 기도의 가장 축복이 무엇입니까? 나는 없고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는 것. 세상과 나는 간것 없고 오직 구속한 주만 보이는 크루스의 고백처럼 이것이 나의 간증이고 나의 찬송이야. 구속한 예수 그리스도만 내 삶에 바라봐지고 고백되는 것을 뭡니까? 최고의 기도 상태예요. 이렇게 되도록 우리는 무엇입니까? 아침에 호흡하면서 기도하고 잘 때는 사람의 말과 오늘의 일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묵상해야 돼요. 그래야 답이 되는 거예요. 낮에는 무엇입니까? 내가 보고 듣는 거 말하는 생각하는 모든 것을 뭐예요? 기도로 바꾸는 거예요. 삼집중을 통하여 내 삶에 이십오 기도 리듬, 리듬을 타면 지속돼요. 삼집중 할 수밖에 없는 내 영적 상태, 영적 흐름이 되기를 하나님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입니까? 이십오 기도 속에 있으면 이십오 하나님의 나라가 임해요. 이때 우리는 무엇입니까? 영원한 응답으로 말미암아 증인의 길을 걸어가게 되는 거예요. 증인이 될 때 우리 삶이 무엇입니까? 삼응답의 중요한 축복이 누려지게 되는 겁니다. 문제, 어려움, 힘든 일이 있죠. 없는 사람 어디 있어요? 우리는 그러나 하나님이 주신 답, 하나님이 원하시는 갱신, 하나님이 준비하신 기회 속에 우리의 삶이 있는 거예요. 기도 속에 있으면 하나님 우리를 치유하시고, 기도 속에 있으면 삼응답을 볼 수 있는 영적인 눈을 여시는 거예요. 이때는 우리는 뭐가 됩니까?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플랫폼으로, 빛을 비추는 파수대로 무엇입니까? 모든 살리는 소통을 시작해야 하는 안테나 응답 누리는 거예요. 그래서 호흡을 통해서 깊은 기도를 통하여 내 독소도 빼내고 불신앙도 떠나가고 면역력도 키우고 뭐죠? 피도 맑게 되고 뭐예요? 뇌도 살아나고 불신앙 완전히 무너지고 모든 것이 회복되는 깊은 기도, 깊은 호흡을 통하여 생명선을 지키고 살려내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가는 곳마다 뭐예요? 병든 자에게 복음을, 묶인 자들을 자유케 하고 병든 자들을 치유하는 생명의 복음을 증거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우리 삶에 예수님께서 재생산을 과실을 맺는 것으로 표현하셨죠. 포도 가지는요, 포도나무 가지는 포도나무에 붙어 있으면 뭐예요? 생명이 살아나 열매 맺는 삶을 살아나. 내가 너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겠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능을 주신다. 결국 뭐예요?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 하나님이 나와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삶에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열매 맺는 삶과 길을 걸어가기 원하시는 거예요. 두 번째 무엇입니까? 방법이죠. 또 다른 사람을 살리는 응답이 일어나야 돼요. 이것이 무엇입니까? 임문의, 임마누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여기에는요, 함께라는 의미가 있지만 교회와 사명이 다 담겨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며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성취하신다. 하나님의 방법이다. 하나님이 연약한 나와 함께 하시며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나타내신다는 거죠. 세 번째 무엇입니까? 응답이에요. 새 가족은요, 하나하나 응답의 시간표가 있어요. 성령께서 우리의 연약함을 아십니다. 친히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십니다. 그래서 뭐요? 모든 것이 합력하여 하나님의 선을 이루도록 축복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고백하셔야 돼요. 그렇습니다. 나는 내가 이 생명의 복음으로 치유하겠습니다.
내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열매 맺는 삶을 살아가겠습니다. 진짜 기도 속에서 내 삶을 지켜나가겠습니다. 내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법, 내 계획이 아니라 하나님의 언약의 방법을 따라가겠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반드시 내게 응답의 시간표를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모든 것을 합력하여 하나님의 선을 이룰 자로, 그 언약의 성취를 기다리는 자로, 살리는 자로 승리의 여정을, 그렇죠? 그러나 많은 사람은 뭡니까? 자신을 위해서 남도 괴롭히고 감정도 못 참고 남 어렵게 하죠. 실패할 수밖에 없어요. 우리는 뭡니까? 나를 살린 예수 생명으로 사람 살리는 생명운동, 나를 살린 예수 능력으로 현장을 치유하는 능력을 전하는 능력운동, 생명운동, 전도운동 속에 우리 삶이 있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있으면 미션이 나오죠. 칠칠칠로 편집해서 기도하다가 답을 찾고 하나님의 계획이 보이면 설계하고 현장이 보이면 거기로 가는 거예요. 현장에요. 복음이 필요한 황금어장, 복음을 듣지 못하는 사각지대, 그로 인하여 저주와 재앙 맞는 재앙지대가 있어요. 영적인 눈을 열고 하나님, 나를 통해서 재생산 운동이, 생명운동이, 말씀운동이, 전도운동이 시작되게 하옵소서. 내 걸음걸음마다 현장에 흑암은 무너지는 빛의 망대로, 그렇죠? 전도와 선교를 위해서 헌신할 수 있는 빛의 경제를, 하나님의 언약이 성취되는 빛의 이정표를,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따라 살아가는 빛의 여정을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내 생각 따라 살지 말고 하나님의 뜻 따라 살고 걸음걸음마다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진다는 확신 가지고 승리의 여정을 걸어가시기를 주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살아생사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에 감사를 드리며 오늘 하루가 생명운동, 예수 생명운동을 통하여 승리하게 하시고 기도를 통하여 모든 것을 살리고 회복하는 치유의, 치유의 증인으로 서도록 함께 하시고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길 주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